안녕하세요, 루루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또 Get Ready With Me를 찍어보려고 왔고요. 로즈빛의 빈티지한 메이크업을 해볼까 하거든요. 오늘 입을 옷이 약간 좀 채도 낮은 로즈 컬러의 플라워 패턴 블라우스라서 좀 그거랑 잘 맞는 화장을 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일단 컨실러는 웨이크메이크 컨실러부터 사용을 해서 다크서클을 가려볼게요. 브러쉬는 에스쁘아 프로 117번이고요. 오늘 비가 와서 그런지 더 적막한 것 같아요. 그래서 스폰지로 조금 두드려줄게요. 인가, 이게 이름이 뭐였지? 피팅 스폰지인가? 이거 좀 부드러워서 잘 쓰고 있는데요. 이게 처음에 그냥 물로만 적실 때는 안 그랬는데 비눗물에 묻혀서 한번 세척을 하니까 막 핑크색 물이 쭉쭉 빠지더라고요. 여러분들도 스펀지 같은 거 처음 쓰실 때 세척 한번 하고 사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썼었는데 앞으로는 다 세척을 한 번씩 하고 쓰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다음에 오늘은 레아셀 에어시카 비비크림을 발라볼 건데요. 비비크림이 이런 밝은 제형의 촉촉한 비비크림이고요. 아무래도 환절기니까 조금 촉촉한 베이스를 요즘 많이 쓰게 되는 것 같더라고요. 제가 <laughs> 안 그러면 이제 화장이 조금 뜬다든지 막 각질이 부각이 된다든지 하니까 요거를 이제 촉촉한 거를 찾아서 사용을 해보려고 하고 있는데 이게 시카 성분도 들어있대요. 그래서 좀 피부 진정 효과도 있다고 해서 한번 써보려고 갖고 왔거든요.
근데 이게 비비에서 나는 향이네. 약간 향이 꽃향기 같은 게 나네요. 장미향인가? 무슨 향이지? 어디서 많이 맡아본 냄새인데. 제가 저번에도 얘기했지만 먹는 거 냄새는 기가 막히게 잘 알아차리는데 이런 향기 표현을 잘 못합니다. 커버력이 부족한 부분은 조금 더 얘를 덧발라서 저는 약간 물방울 모양 스펀지만 주로 많이 써봤고 똥퍼프는 처음 써봤거든요. 근데 여러분들이 왜 똥퍼프를 그렇게 좋아하시는지 알 것 같아요. 약간 도장 찍듯이 이렇게 <laughs> 콩콩콩콩 해주면 되니까 너무나 편한 것. 그리고 뾰족한 부분으로 이렇게 코 주변이랑 이런 눈 주변도 할 수 있고 되게 편하네요. 비비 바르면은 그 텁텁한 느낌이 싫어서 잘 안 발랐는데 비비를 이거는 좀 얇게 잘 발리고 피부 표현이 예쁘게 되네요. 이렇게. 커버력은 중간 정도인 것 같습니다. 다음에 contouring부터 할게요. 에스쁘아 라이트 그레이 컬러로 완시 브러쉬, 쉐딩 브러쉬에 묻혀서 <laughs> 왜 자꾸 이렇게 되는 걸까, 머리카락이. 겨우 젤네일 한 개 떨어졌어요. 이게 저는 셀프로 집에서 젤네일을 자주 하니까 매번 soak off 하기가 좀 귀찮더라고요. 그래서 젤네일 바르기 전에, 베이스 바르기 전에 peel-off 베이스를 먼저 발라놓고 하거든요. peel-off 베이스가 뭐냐면은 이렇게 매니큐어 이렇게 싹 잘 벗겨지게 해주는 그런 거예요. peel-off 베이스를 발라놓고 하는데 그래서 그런지 오늘 이렇게 좀 들렸다가 제가 이렇게 펴 하니까 이렇게 싹 하고 벗겨졌어요. 손톱 손상? <laughs> 손톱 <laughs> 아, 진짜 발음 안 된다. 여기 손톱 손상도 거의 안 됐죠? peel-off 베이스를 쓰면 이게 좋은데 약간 좀 꼼꼼하게 안 발린 부분이 있다든지 하면은 진짜 훌러덩 벗겨지거든요. 얼마 안 가고. 그래서 잘 생각하고 하셔야 됩니다. peel-off 베이스를 쓰실 때는. 그다음에 에스쁘아 프로 318번으로 뷰러를 해줄게요. 맞아, 이번에 에뛰드하우스 매트 시크 립라커 영상을 전색상 발색을 올렸잖아요. 그게 벌써 조회수가 많이 넘었더라고요. 진짜 너무 감동이고 많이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많이 많이 봐주시고 구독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댓글도 다 좋은 말만 써주시고 그래서 진짜 너무 좋으신 분들밖에 없다고 생각을 했어요. 아이섀도우를 스틸라 매트 앤 메탈 아이섀도우 팔레트고요. 프린지 컬러를 눈 전체의 베이스로 바를게요.
평소에는 제가 화장할 때 노래를 틀어놓는다든지 아니면 유튜브 영상을 틀어놓고 화장을 하는데 이렇게 겟레디위드미 같은 거 찍을 때는 오디오 물릴까봐 <laughs> 되게 고요한 환경 속에서 화장을 하거든요. 정말 너무 심심하고.
다음에 미샤 이탈프리즘 로즈 폼폼을 사용을 할 건데요. 섀도우 브러쉬는 피카소 239번이고요. 컬러감은 좀 비슷한데 아까 바른 거는 완전 매트한 섀도우고요. 요거는 살짝 쉬머한 느낌이 드는 섀도우예요.
컬러는 비슷하되 텍스처를 다른 거를 좀 이렇게 겹겹이 깔아보고 있습니다. 근데 아까 바른 스틸라 섀도우보다 이게 조금 더 채도가 있는 것 같아요.
다음에 오늘은 화장을 좀 포인트를 이걸로 넣어줄 거기는 한데요. 미샤 이탈프리즘 퍼플 오프 숄더거든요. 근데 너무 넓은 영역이 아니라 쌍꺼풀 라인이랑 눈꼬리 쪽에만 컬러감이 살짝 있는 정도로 들어가면 좋을 것 같아요. 브러쉬는 수아도르 친절한 브러쉬 4번이고요. 컬러감만 살짝 주는 정도로만 바르고요. 친절한 브러쉬 6번으로 눈꼬리에도 살짝 바르겠습니다. 속눈썹 라인 따라서 콕콕 찍어주고 살짝 블렌딩만 해줄게요. 한 거랑 안 한 거랑 좀 느낌이 차이가 나죠? 오늘 아이라인은 웨이크메이크 컬러 젤 키드 라이너 블랙 컬러로 그려볼게요. 끝을 조금 흐리게 빼서 너무 또렷하지 않게 그리고 마스카라는 토니모리 잉크 드 라스팅 마스카라 볼륨 타입을 바를게요. 솔이 좀 독특하게 생겼고요. <laughs> 솔이 좀 독특하게 생겼고요. 여러분 꽃이 많이 폈던데 꽃 구경은 잘 하셨어요? 학생분들은 꽃 구경하기가 쉽지가 않죠. 벚꽃의 꽃말이 중간고사라면서요. <laughs> 근데 지금 요번에 벚꽃이 좀 빨리 피지 않았나요?
저는 시간이 없어서 따로 꽃 구경은 못 갔는데 저희 집 앞에 벚꽃이 많이 폈더라고요. 그래서 창밖을 내다보면 벚꽃이 있기 때문에 집에서 벚꽃 구경을 했습니다. 근데 오늘 비 와서 벚꽃이 다 질 것 같아요.
마스카라를 바르고 나니까 뭔가 눈이 조금 아이섀도우가 부족한 것 같아서 클리오의 쿠퍼 컬러를 바르겠습니다. 프리즘 에어 섀도우 스파클링이고요. 컬러를 이 눈 아이홀 동공 한가운데 부분이랑요. 친절한 브러쉬 7번으로 눈 밑에도 살짝 얹어줄게요. 그다음에 눈썹을 토니모리 이지터치 오토 아이브로우 다크 브라운 컬러로 스크류 브러쉬로 눈썹 결 좀 정리를 해주고요. 눈썹 결 정리를 안 하고 그리면 좀 빈 공간이 많이 생기더라고요, 눈썹에. 오늘 눈썹은 살짝 도톰한 아치형으로 눈썹을 그렸고요. 블러셔를 해볼까요? 블러셔는 A컨셉의 치크미 4번 러브미 컬러로 바르기 전에 좀 흔들어줘야 되더라고요, 얘는.
얘는 약간 이런 컬러고요. 액상 타입 블러셔예요. 예쁘죠? 얼굴에 발라보겠습니다. 이게 또 발색이 잘 되고 액상 타입이다 보니까요. 너무 많이 바르면 컬러감이 확 짙어질 수도 있고 베이스가 좀 지워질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정말 소량씩 조금씩 조금씩 도포를 하면서 펴주고 또 위에 또 덧발라서 펴주고 이런 식으로 발라주면 좀 더 자연스럽게 바를 수 있답니다. 문지르지 말고 약간 이렇게 톡톡톡톡 두드려가면서 경계를 퍼지게 한다는 느낌으로 발라주시면 되고요. 다음에 이것도 A컨셉 제품인데요. 로즈 브라운 컬러거든요. 오늘 립밤도 안 바르고 있었네. 제가 오늘 이렇게 정신이 없습니다. 채도가 낮은 로즈 컬러라서요. 안쪽에 조금 더 짙은 컬러를 발라주면 될 것 같은데 안쪽에 뭘 바를까요? 에뛰드 매트 시크 립라커 슬기로운 버건디를 한번 발라볼게요. 이거는 진짜 옅게 그라데이션을 해줄 건데 이만큼 발라서요. 약간 빈티지 로즈 분위기가 조금 더 사는 것 같아요. 메이크업 끝입니다. 오늘 메이크업 진짜 간단하죠? 그러면 옷을 갈아입고 머리도 하고 돌아올게요. 짠! 돌아왔습니다. 일단 옷을 갈아입었고요. 너무 블러셔도 붉고 입술도 붉고 이러니까 얼굴에 붉은기가 좀 많이 보이더라고요. 근데 제가 머리 컬러도 헤어 컬러도 많이 붉잖아요. 그러니까 약간 홍조 같은 게 좀 더 도드라 보이는 것 같아서 약간 헤어 컬러를 애쉬로 좀 중화를 시켜줬어요. 이거는 고운 머리에 프론트 레이스 글램 웨이브인가? 그렇고요. 애쉬 브라운 컬러거든요. 이렇게 결이 굉장히 예쁜 제품입니다. 앞머리가 없어서 일단 좀 특이해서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원래는 프론트 레이스라고 이렇게 레이스 부분이 여기까지 이렇게 내려와 있는데 저한테는 그 레이스 부분이 좀 안 맞고 길어서 잘라냈고요. 이렇게 뭔가 나의 피부톤에 안 맞는 컬러들을 얼굴에 얹었을 때 그게 좀 너무 많이 동동 떠 보이면 그거랑 이제 반대의 색깔이나 그런 그거를 중화시켜줄 수 있는 컬러를 상의나 헤어 컬러로 선택을 하는 것도 좀 여러 가지 컬러를 사용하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제 이런 식으로 중화를 <laughs> 시켜주는 경우가 많고요. 이거 블라우스도 예쁘죠? 플라워 패턴 프릴이 너덜너덜하게 달려있는 블라우스입니다. 뭔가 이것까지 하고 나니까 조금 눈 화장이 부족해 보여서요. 스타일링을 다 하고 나면은 이렇게 좀 부족한 부분들이 보이기 마련이잖아요. 그래서 눈 화장을 조금 더 채워주면 좋을 것 같은데요. 아까 썼던 스틸라 매트 앤 메탈 팔레트를 다시 꺼내서 이거는 피카소 219번 브러쉬고요. 이 컬러를 발라볼까 해요. 아까 동공 부분 넘어가지 않게 발라주고 아까 눈꼬리 부분을 퍼플 오프 숄더를 조금 더 발라주면 완성입니다. 약간 이런 헤어스타일을 하니까 좀 인상이 날카로워 보이는 것 같아요. 근데 오늘 화장 때문인가? 아무튼 그럼 저는 이만 나가야 할 것 같고요. 아, 간지러워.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아요랑 구독 버튼도 꼭꼭 눌러주시고 댓글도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그럼 우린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안녕!